어쩌다 보니 제가 넥슨의 신작 게임인 모드라고 하는 게임의 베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메타버스 게임이라고 하던데 대충 메이플 버전의 로블록스라고 보면 됩니다. 로블록스가 뭐냐고요? 미니게임 위주의 VRChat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. VRChat은 또 뭐냐고요? 아니 그냥 넘어가 이씨. 약간 게임들이 모여있는 게임? 뭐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뭐 아무튼 그런 걸 메타버스 게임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참여한 게 Creative Invitational? 뭐 이런 베타 겸 대회인 건데 여기에서 게임을 하나 만들어야 해요. 다행히도 메이플의 모든 리소스를 쓸 수 있어서 그림이나 음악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또 예시 게임도 있어서 무슨 게임을 만들어야 하는지 대충 뭐 감을 잡는 데는 도움을 주더라고요. 뭐 대충 뭐 이런저런 게임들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래봬도 제가 누굽니까? 현직 게임 회사 다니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도 빠르게 게임 하나 만들어봤습니다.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요. 항상 제가 게임 엔진을 처음 다뤄볼 때 무조건 만들어보는 게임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똥피하기입니다. 근데 똥 이미지를 못 찾아서 대충 나인하트 이미지로 해놨습니다. 왜 나인하트냐고요? 저도 모릅니다. 근데 이거 참여한 것만으로도 활동비랍시고 100만원 주는데 이런 거 만들어도 주나? 아무튼 이제 게임 하나 만들었으니 저는 여기서 할 것이 끝났... 네. 저는 그럼 제대로 된 게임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